연세대학교의 유기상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솔직히 항상 게임 끝나면은 잘 된 것보다는 아쉬운 점이 너무 많이 떠올라가지고 어, 좀 슈터로서 넣을 수 있는 삼 점이 또 몇 가지 있고 또 수비할 때 좀 주면 안 되는, 좀 뚫리면 안 되는 그런 수비들을 몇 개 줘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자, 빠르게 outnumber 상황. 뒤쪽에서의 블락슛! 유기상!
유기상 선수가 슈터인데 어, 간혹 가다 보면 저런 block을 잘 하더라고요.
네.
연세대 입장에서는요.
아하, 유기상의 블락슛. 자, 공격 리바운드 따냈고요. 다시 바깥쪽 유기상 올라가는데요. 점 실패. 그리고 외곽 유기상 노룩 패스. 아, 여기서도 결국 연세대가 공격권을 지켜냅니다. 연세대의 공격. 점퍼 들어가는군요. 자, 외곽에서 한 차례 흔들어 놓고 파고들면서 득점 마무리. 한번 피해내면서 마지막에 올라갑니다. 자, 곧바로 연세대 빠르게 공격. 그리고 유기상 올라갑니다. 아, 유기상 여유가 있습니다.
자, 곧바로 돌면서 유기상! 오른쪽 코너까지 완벽한 오픈. 유기상! 연세대 공격. 자, 넣어주지 못하고 곧바로 쐈는데요. 이게 꽂힙니다. 석점 적중 유기상. 유기상. 유기상 꽂힙니다. 추가 자유투까지.
유기상 선수는 어, 얘기할 때마다 본인이 수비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데 좀 더 잘해야 되는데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네,
어, 슈터로서 어, 자질도 가지고 있으면서 수비까지 갖춘다 그러면 어, 더 프로에 왔을 때 더 기대가 되는 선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제발 웃어주세요. 다 웃을 때까지 계속 찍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연세대학교의 유기상 선수를 만나봤고요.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